안녕하세요. 코린이TV의 코린입니다. 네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큰 힘이 되니깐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은 좀 다시 좀 반등을 하려고 하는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다행이고, 정말 다행이고, 이게 좀 빠르게 올라와서 60일선까지 조금 안착을 해줬으면 좋겠는데, 7천만원 선에서 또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또 8천까지 연말에 전고점을 넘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뭐 1, 2월에 넘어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왁스 같은 경우가 저희가 자는 시간에 또 한번 시원하게 슈팅을 쏘고 윗꼬리를 시원하게 남겼더라고요. 네, 일단 지금 60일선에 지지를 받고 슈팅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 60일선을 깨지 않는다면은 추가적인 좀 상승을 <clears throat> 기대해 볼 수 있는데, 지금 조금 그래도 아마존이 묻었어요. 네, 아마존이 지금 뭐 NFT 기반해가지고 왁스가 이제 NFT 그런 거 하는 플랫폼이잖아요. 지금 좀 뭐 구체적인 근데 투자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는데 아마존이 과연 얼마를 투자했는지에 따라서 왁스 같은 것도 조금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. 얘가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지금 한 1조대이기 때문에 혹시 이제 아마존이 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다 이러면 이제 더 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더 갈 수는 있을 것 같고, 자리적인 측면에서도 지금 60일선을 딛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뭐 비트랑 좀 장세가 좋다면 추가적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전고에 매물이 많아요. 네, 매물이 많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파워박 치고 올라갈 것 같진 않고 조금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비빌거리다가 갑자기 또 1000원 뚫으면서 신고가를 가지 않을까. 뭐 조금씩 조금씩 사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너무 급하게 팍 튀면은 여기 이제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중을 조금씩 이제 줄인 다음에 또 눌림목에 뭐 사거나 아니면 다른 테마 뭐 레이어나 디파이 쪽 지금 좋으니까 그런 쪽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이제 왁스도 쏘고 이제 테조스도 지금 유비소프트랑 엮여 있죠. 네, 유비소프트가 이제 테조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뭐 구현할 예정이다. 게임 내 NFT 아이템을. 뭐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테조스가 엄청 올라왔죠. 근데 테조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조금 큰 편입니다. 네, 생각보다 얘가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. 지금 거의 한 6조대이기 때문에 샌드박스랑 거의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파바박 치고 올라가서 신고가를 뚫는 거는 조금 더 봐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만약에 좀 잘 된다면은 여기를 또 뚫어주면서 이제 15,000원, 뭐 20,000원 갈 수도 있겠지만, 지금 현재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엑시도 그렇고 뭔가 뉴스를 띄우고 윗꼬리를 좀 심하게 남기는 그런 게임이랑 NFT 쪽에서 그런 흐름이 자주 보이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올라올 때는 비중을 좀 덜었다가 좀 조정을 받거나 좀 기간 조정을 한 3, 4일 정도 기간 조정을 준다. 뭐 그럴 때 음봉이 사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왁스도 9시 이제 지나고 나면은 살짝 음봉 줄 때 뭐 그때는 노려도 되는데, 이렇게 이제 갑자기 근데 15분 봉을 보니까 너무 살벌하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<laughs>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근데 뉴스가 아마존이면은 아마존 치고는 근데 반등이 좀 약하지 않았나. 네, 그래서 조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왁스는 한번 다시 그리고 지금 나스닥 선물을 이제 좀 봤는데, 나스닥 선물 지금 일봉 상태입니다. 네, 이거 뭐 홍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쭉 이제 빠지다가 다시 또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나스닥 선물을 항상 좀 흐름을 좀 보셔야 되는데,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은 이거 또 16,767 이거 뚫는 순간 또 2만스닥 뭐 그런 얘기가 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나스닥 일봉을 봤을 때는, 나스닥 선물을 봤을 때는 크게 지금 걱정을 안 해도 되지 않나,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이더리움이랑 이제 리플도 오르고 폴리곤도 뭐 괜찮은 것 같고, 저는 이제 약간 돈이 생기면은 폴리곤을 조금씩 이제 모아봐야 되나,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, 이더가 이제 진짜 잘 버티네요. 진짜 <clears throat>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. 네, 이더가 잘 버텨주고 있고, 비트가 좀 아픈 와중에도 잘 버텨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시장에 그래도 좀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바이낸스 이제 여기 뭐 마켓에 가시면은 이거 다 정리가 돼 있어요. 네, 테마별로 이제 다 정리가 돼 있는데, NFT랑 지금 NFT 메타버스 게이밍은 아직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. 네, 조금 더 걸릴 것 같고, 항상 지켜보고는 있는데 조금 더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지금은 이제 약간 레이어랑 레이어 1, 2, 네, 이쪽이랑 뭐 이더, 뭐 BNB, 뭐 솔라나, 에이다, 뭐 루나, 아발란체, 네, 요런 쪽이랑 이제 디파이 조금 그냥 저런 게 지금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당분간은 좀 변동성이 너무 하루에 10% 이상 나오는 거는 마음이 좀 힘들어서, 네, 그래서 저는 이제 들고 있기가 너무 무서워요. 네, 그러고 이게 언제 올랐다가 또 빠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좀 당분간은 좀 안 볼 생각이고요. 뭐 이런 테조스, 왁스, 뭐 샌드박스 이런 거 다 좋은 코인이지만 조금 변동성을 좀 줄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좀 매수를 해볼 생각이고, 뭐 폴리곤이라던가 뭐 리플도 지금 한번 좀 쏠 때가 된 것 같긴 해요. 네, 한번 좀 이렇게 쏘면서 얘는 맨날 60일선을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좀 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 시장만 좀 좋으면은 또 리플도 한 번은 한 10% 20% 정도는 한번 쏴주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지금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네. 근데 뭐 사실 뭐 떨어지면은 뭐 추매로 대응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